안녕하세요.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산에 올라왔지요. 자, 제가 오늘은 능이가 어떤 곳에 나는지 아주 자세하게 이 핸드폰도 바꿔갖고 아유 아주 그냥 깨끗하게 보입니다. 예. 능이가 어떤 곳에 나는지 이렇게 보면은 잘 보이죠? 지금 이렇게 비탈이에요. 지금 이렇게 비탈이고 이쪽으로 와보면, 이쪽으로 이렇게 와보면 여기는 여기 요 앞에가 능선이에요. 여기가 능선, 요 밑으로 여기가, 자, 요 능선 쪽을 보면 밑에서도 한번 봐볼게요. 밑에서도. 자, 이렇게, 어이구, 이거 확실히 화질이나 뭐 이 움직임이나, 아이고 참, 역시 돈이 좋긴 좋네요. 자, 공차폰을 해다가 그냥 좋은 걸로 하니까 여기 봐봐요. 이렇게 여기가 능선이에요. 능선. 응? 밑으로 내려가는 능선. 봐. 자, 저 길 있죠? 이제 여기서 보면 이쪽으로도 이렇게 이렇게 이제 저기 계곡이 이렇게 져 있어요. 계곡이. 저런 데는 능이가 안 나고요. 요 능선으로 이렇게 따로 요 밑에 여기도 이제 나올 가능성이 많고 지금 비추는데 이렇게 능선을 따라오다 보면, 자, 여기 이쪽으로 딱 보면은 이렇게 딱 보면은 햇볕이 이쪽에서 비춰지거든요. 이쪽에서 비추면은 여기가 언덕이니까는 여기가 살짝 지나간다고, 햇볕이 아침에 뜰 때요. 그래갖고 저는 딱 보면은 여기 있겠다 하면 거의 있습니다. 거의 없을 때도 많지만 있을 때도 많습니다. 많이 웬만하면 헤매지 않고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이렇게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. 요 낙엽도 요만큼씩 있고, 풀도 띄엄띄엄 있고, 요런, 요거 뭐야, 잣나무들, 예?
요런 나무들, 조그만 나무들, 이런 조그만 나무들도 이렇게 있고요. 경사도 이렇게 좀, 경사도 좀 꽤 되죠. 보면은 요런데, 자, 이런데 보면 요렇게 봐봐요. 이렇게 올라오잖아요. 그죠? 자, 아이고, 그냥 화질이 틀리네요. 자, 요 조그만 놈들, 요 놈도, 요 조그만 놈, 그죠? 더 조그만 놈이 있나? 일단 더 조그만 놈이 안 보이네. 자, 요 위에도 보세요. 야, 자, 여기도요. 이렇게 나고 있죠, 지금. 또 어디 있냐? 저 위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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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요? 저기도 저 위에도 아유, 저기 좀 가야 되겠다. 이게 오늘이 21일이잖아요. 21일인데 아직도 요만한 거 보면, 자, 저쪽으로 가서 밟으면 안 되니까 살살. 자, 여기 요거 보여드리죠, 요거. 아유, 봐봐, 저 여기 능이에요, 요거. 어? 이렇게 조그마잖아. 요거 봐봐요. 요것도 능이잖아요. 어? 자, 요쪽. 자, 나오잖아요. 그죠? 요, 저. 근데 능이가 그렇게 생각보다 좋진 않네요. 그죠? 자, 또 있나? 이게 단가? 아, 저쪽에 또 있네. 저쪽에 또 있어. 아, 잘 밟아야지. 아, 저쪽에 또 있어요. 자, 아, 여기도 자 보세요. 자, 나오는 거 보시죠? 자, 조그맣게 요 봐요. 요렇게 생긴 게 능이에요. 올라오는 게. 응? 자, 나와봐요. 자, 이렇게. 자, 저요. 요 놈도 능이야, 요 놈도. 이렇게 막 나오죠, 이렇게. 자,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죠? 자, 이쪽도. 자, 여기 밑에도 숨어 있고, 요 위에도 이렇게 나오고, 그죠? 이쪽도 요거 상태가 별로 안 좋아. 자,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. 자, 비가 오네요, 지금. 비가 오면 어떻게 될까? 자, 여기도 이렇게 있죠? 자, 이렇게 나오고 있죠, 요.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예, 엄청 조그마죠? 그리고 요 밑으로도 이렇게, 요 밑으로도, 자, 요쪽으로도 이렇게, 그죠? 요 안에도 나오고, 자, 야, 자, 요, 나와봐라. 자, 요 놈은 제법 크죠. 요건, 커도 조금해, 아직. 그렇게 크질 않아요. 자, 요 놈도 봐봐, 요 놈도, 요 놈도 여기 나오고 있고, 요 놈들도 이렇게. 아니, 자꾸 요 놈이라니까 좀 이상하네. 괜찮죠, 뭐, 요 놈들은. 자, 아유, 요 놈 봐라. 요 놈 여기 숨어 있었네. 자, 요 놈. 요 놈, 응? 요 놈. 자, 저기 있는 놈들. 이렇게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응? 어떤 지역에서 나오냐? 아, 여기는 내려가는 중턱이에요, 중턱. 가운데. 저 위에가 이제 위에 선이고 길입니다. 저 위에가 길. 여기가 능선이에요, 능선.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능선이에요, 이쪽이. 자, 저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면은 능선길이에요. 이 능선길을 따라오다 보면, 쭉 따라오다 보면, 자, 요렇게 요렇게 따라오면, 자, 요렇게 요 자리입니다. 요 자리. 요 자리에서 많이 나는 거예요, 지금. 잘 보이나? 이거 잘 찍고 있나 모르겠는데, 저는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찍고 있는 거니까 저 불평들 하시면 안 됩니다. 저는 최선을 다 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따라 올라가다 보면 경사도 있고, 아, 저거 뭐야, 저 조그만 나무들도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저거 뭐야, 검부락지도 좀 있고. 자, 보면은 이렇게, 자, 이렇게 여기서부터 나오는 겁니다. 여기가 해발 320, 에누리 없이 320입니다. 여기. 자, 이렇게. 자, 보이시죠? 자, 어휴, 이거 뭐 카메라가 좋으니까 좀 당겨볼까 한번 이거. 아이고, 그냥 대문짝만하게 보이는데요. 자, 여기도, 자, 여기 저 지금 멀리, 이거 멀리 찍고 있는 겁니다. 자, 여기도 나오고 있죠. 요게 다 능이에요. 요게 올라가지 못해갖고 지금 땡겨갖고 찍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. 너무 실망도 하지 마시고, 응? 안 보이는 것도 많으니까. 봐봐요. 저 조그마잖아요. 저 조그마고. 이게 지금 줌 땡겨서 그러는데 엄청 조그맙니다. 이거 지금. 자, 보이시죠? 조그만 거. 요만해요. 그러니까 너무 걱정도 하지 마시고, 나오니까 뭐야, 이제 좀 한 이렇게 전복, 제가 이렇게 발품 파는 거 이렇게 자기 지식하고 이렇게 합쳐갖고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은 아마 좋을 것 같아요. 저는. 아셨죠? 그리고 저 뭐야, 거시기 그거 구독하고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. 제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되니까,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. 돈 안 들어가고 제가 항상 열심히 이렇게 발로 뛰어갖고 정보를, 오늘 2019년 9월 21일이니까 이 날짜 잘 보시고 이렇게 능이 산행을, 아, 이건 요만하다, 예? 요만하다, 예? 대체적으로 요만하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, 아, 언제쯤 가면 되겠네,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되죠. 뭐 제 말은 다 믿으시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요 눈으로 확인만 하세요. 아, 능이가 요만하구나. 지금 여기 경기도에, 경기도. 아, 경기도는 요만하구나. 더 큰 것도 있어요. 더 큰 것도 있고 막 얼굴만한 것도 있고 이래요. 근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요만한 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경기도하고 강원도 쪽은. 예, 그러니까 요거 참조만 해주세요. 아셨죠? 자, 좀 당겨서 좀 더 보여드릴까? 자, 큰 건 아닙니다. 이거 당겨갖고 조그만 게 이렇게 커진 겁니다. 이게 핸드폰이 좋아갖고. 자, 요렇게 비탈이 요렇게 졌습니다. 요렇게 잘 보세요. 이렇게 비탈이 졌습니다. 이렇게 비탈이 지고, 요 잣나무도, 소나무인가 잣나무도 좀 있고, 이렇게 풀도 좀 났고, 요 나무가 참 많아요. 응? 요 나무가 이 나오는 데는 요 나무하고, 저 나무, 요게 아마 온나무일 거예요. 온나무, 요거 온나무, 요거 온나무일 거예요. 요거, 요 나무.
요 나무, 요 나무하고 요 온나무가 참 많아요. 저 나무하고 거시기 그 나무 있죠? 그거. 그 창꽃나무인가? 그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아, 여기는 요 조그만 가지 나무들도 많고, 이 도토리 나무도 많고, 이렇게 경사도 적고, 햇볕을 저쪽에서 햇볕이 뜨니까는 이쪽으로는 쫙 그냥 살짝 얼굴만 비치겠네 이러고 딱 가는 거예요. 예. 이쪽으로 살짝 햇볕이 넘어가는구나 이러면은 딱 가보는 거예요, 일단. 예. 그러고 이제 잘 살펴야죠. 아, 그냥 구석구석 그렇게 보시면은 아마 초보자님들도 능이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능이 어디 갔냐. 너무 저거 하지 마시고 못 본다 못 본다 하지 마시고 이렇게 웬만한 이렇게 제가 이렇게 가르쳐 드린 대로 그냥 설설 슬슬 너무 힘들게 다니시지 말고 슬슬 운동 삼아 그렇게 다니세요. 그러면은 보시게 될 겁니다. 자, 그럼 또 오늘도 뭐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댓글 남겨주세요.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제가 아는 거는 최대한 가르쳐 드릴 테니까 댓글 남겨주시고, 거시기 있죠? 이제 거시기라면 다 아시죠? 그거 좀 이렇게 부탁 좀 드릴게요. 그럼 또 내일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자, 그럼 끊습니다. 충떡.